백찬 군 한번 일어나 주실래요? 아유, 앞에 뒤에도 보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박수 한번 합시다. 네, 오늘 조금 본인 취향이 안 맞아서 좀 지겹더라도 잘 예배 드립시다. 그리고 오늘 그래도 감사한 것은 아침에 갑자기 저희 펌프, 이 건물의 펌프가 고장났다고 해서 물이 안 올라오는 상황이 생겼는데, 그래서 문자를 물이 안 나온다고 보냈더니 집에서 막 보온병에 뜨거운 물도 가지고 오시고 커피는 마셔야 된다. 커피가 그렇게 중요한지 <laughs> 몰랐는데 저는 화장실을 어떻게 쓸까 뭐 이런 것만 걱정을 했는데 커피는 그래도 마셔야 된다. 이런 뜨거운 물도 끓여오시는 분도 있고 또 페트병에 생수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특별히 유은재 군은 아침에 오셔서 화장실에 물을 해결하려고 이 산물이 내려오거든요. 저희 지하에 내려가서 큰 통에 물을 무겁게 받아가지고 오고 했는데, 마침 오늘 근무 시간이 아닌 경비원께서 비상연락을 통해서 오셔가지고 응급하게 고칠 때까지 쓸 수 있도록 펌프를 임시로 작동을 시켜서 해결이 됐습니다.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 정도면 우리 교회는 전쟁이 나도 충분히 우리 <laughs> 교인들끼리 뭉치면 어떤 상황에도 헤쳐나갈 수 있겠다 싶습니다. 저는 막 교인들이 오늘 불편해서 이래서 저래서 이러실 줄 알았더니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본인들이 할 수 있는 역할을 찾아서 최선을 다해 주시는 거 보니까 앞으로도 교회가 잘 될 것 같습니다. 관심을 가져주시고 협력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좌우 앞뒤에 인사 한번 할까요? 은혜 받읍시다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요셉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것은 꿈에 대해서입니다. 사람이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삶을 사는가가 결정이 되고, 또 꿈을 어떻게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꿈을 어떻게 키워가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오늘이 아닌 내일 거둘 열매가 있다라고 가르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다라고 살피고 있는데, 이 성경 말씀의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을 살펴보게 되면 그 사람들은 다 한결같이 자기 상황에 굴하지 아니하고 꿈을 꾸는 사람들이었고, 자기가 가진 그 꿈을 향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위대한 하나님 일에 쓰임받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힘써서 꿈을 위해 노력했을 뿐만 아니라 이들에게 있었던 공통적인 특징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하나님께 내 이 꿈이 이루어지도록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고 은혜를 적극적으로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요셉에 대해 살피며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 안에 갖는 꿈이 있기를 원하고, 그 꿈을 위해서 우리가 육신적으로 노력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도 은혜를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주인공이 되므로 오늘 우리의 삶에도 오늘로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내일이 더 아름다운 내일이 되고 우리의 육은 날마다 후패해져 가지만 하나님 나라의 상급이 쌓이고 우리 꿈의 열매들이 이 땅 가운데서 맺혀지고 또 우리가 심어놓은 꿈의 열매들을 자녀 후손들이 거두게 되는 은혜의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셉이 꿈을 가진 사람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요셉이 꿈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이 요셉은 꿈을 가졌다라는 것 때문에 현실적으로 대단히 어려움을 만난 사람이었습니다. 현실이 그의 꿈과 거리가 먼 고통 그리고 시련, 억울함의 연속이 요셉의 삶이었습니다. 꿈 때문에 일이 풀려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꿈 때문에 형들의 미움을 사게 되고 형들의 시기와 증오가 그저 자꾸만 커져가서 어느 날 꺾이는 것이 아니라 커져가다가 드디어 동생을 애굽에 팔아버리는 그런 일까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요셉의 애굽 생활은 그러면 어떠했느냐? 애굽에 팔려가고 난 이후에는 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들을 이루어 주셨는가? 이 애굽 생활을 시작했을 때 이 애굽에서도 요셉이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노예 신분에, 이 팔려간 노예 신분에서 더 이상 어려움을 만날 것이 어디에 있겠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요셉은 그 꿈 때문에 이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을 뿐만 아니라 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20절 말씀에 보니까 요셉이 주인의 집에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형들의 미움을 받아 노예로 팔려온 곳에 여기에서도 요셉이 가슴을 치고 어떻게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내 현실이 너무 가혹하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옥에 갇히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사랑받는 아들에서 타국의 노예로 팔렸을 뿐만 아니라 옥에까지 갇히게 되었는데 여기까지 보게 되면 요셉에게 소망이 끊어졌다. 인간적으로 판단하게 되면 요셉은 이제 그의 가진 꿈이 어떠하든지 간에 요셉의 인생은 다시 일어날 수 없는 인생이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삶의 자리로 떨어졌습니다. 꿈에서 점점 멀어져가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에서도 요셉은 그러면 어떤 삶의 태도를 가졌는가? 내가 꿈을 가지고 있으면 뭐 하겠느냐? 꿈을 버리고 그저 되는 대로 산 사람이 요셉이 아니라 꿈에서 상황이 점점 멀어져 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여전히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삶을 살았던 삶이 요셉의 삶입니다.
그러면 이런 요셉이 이런 어려운 상황에 처해 가는데 꿈에서 점점 멀어져 가는데도 하나님을 배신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데 이런 요셉의 삶이 왜 어려움 가운데 떨어지게 되었는가? 요셉에게 어떤 허물이 있거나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되었는가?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하는 것은 요셉의 허물 때문에 이런 어려움이 일어난 것이 아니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요셉이 팔려간 곳이 어디였는가 하면 애굽의 총무로 있던 이 애굽의 총리였던 보디발의 집에 총무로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총무로 팔려가게 되었는데, 이 총무로 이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서 이제 또 그 지위가 높아져서 총무로 섬기게 되었는데, 총무로 지내던 어느 날에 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아서 그 유혹 때문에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에 갇히게 되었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에 보니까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보디발의 신임을 얼마나 크게 받았던지 간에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요셉을 간섭하지 아니하고 그 집안의 모든 일을 맡겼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그 구절 끝에 요셉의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요셉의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운 이 문제 때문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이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꽃미남 정도 되겠죠. 요즘 뭐 잘생기면 옛날에는 여자들이 이 잘생긴 남자를 보고 잘생겼다 이렇게 하는 게 허물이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에 그런 생각이 있다 할지라도 표현하지 못했는데, 요즘은 막 연예인들 중에 잘생긴 사람이 나오면 막 소리를 막 있는 대로 다 지르는 그런 세상이 되었는데, 이 보디발의 아내도 좀 이런 개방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셉이 이렇게 잘생긴 사람, 아주 외모가 출중한 사람인 것을 보고 요셉을 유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이 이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하자 이 보디발의 아내가 오히려 요셉이 자기를 희롱하려 했다라고 누명을 뒤집어 씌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뿌리친 것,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뿌리친 것 때문에 오히려 누명을 쓰고 요셉이 옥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 사람이 너무 곧으면 이 세상을 잘 살 수가 없다. 그러므로 불의한 일, 악한 일에도 적당히 상황을 보고 타협해야 잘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로 그렇습니까? 어떻습니까?
목사님이 물으니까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주위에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보니까 또 그렇지 않다라고 대답하기에도 좀 어렵죠. 근데 요셉의 이야기가 어떻게 끝나는가를 보면 요셉이 결국은 이 가정의 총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요셉이 결국 꿈을 이루고 자기 민족을 구원하는 그런 자리에까지 이르렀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라는 이야기로 우리가 이 요셉의 이야기가 끝이 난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과 적당히 타협함으로 우리가 이 땅을 잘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겪거나 꿈이 도전을 받으나 꿈이 문제를 만나나 그러나 그 꿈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여전히 구하면 요셉처럼 우리의 인생도 궁극적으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고 있는데, 오늘 우리의 삶에도 유혹이 많이 있습니다. 물질의 유혹이 있고 쾌락의 유혹이 있고 권력의 유혹이 있고 한데, 우리가 이런 유혹이 찾아올 때 이 유혹에 잘 대처하는 방법을 요셉을 배우게 될 텐데, 이 방법을 찾기 이전에 먼저 그러면 우리에게 이 유혹이 찾아오는 때가 언제인가 요셉을 통해서 좀 살피려고 합니다. 이 요셉이 언제 이 유혹이 찾아왔는가? 요셉에게 유혹에 찾아올 때는 그래도 끝없이 떨어질 것 같은 요셉의 삶에 노예로 팔려가고 난 이후에 그 가정의 총무가 되어서 노예 같지 않은 삶을 살게 되었을 때, 인간다운 삶을 회복했을 때, 그때 유혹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교훈이 있는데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삶이 한없이 내려갈 때보다 좀 잘 된다, 이제는 살만하다, 이제는 내가 좀 잘 될 것 같다라고 판단할 그런 잘 될 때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 앞에 우리의 겸손의 허리띠를 동여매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더 겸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잘 될 때 요셉에게처럼 우리에게 유혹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과거에는 땀 흘려 일을 해도 큰 돈을 벌지 못했는데 이제 일을 하지 않아도 이 먹고 사는 것이 걱정이 없고, 또 자녀들이 내게 근심이었는데 그 자녀들의 삶이 풀려가고, 이러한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내 마음이 무너져서 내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살고 또 영적으로 각성하는 마음들을 무너뜨리고 있으면 유혹에 넘어지고, 또 유혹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문제 가운데 얼마든지 빠질 수 있다, 우리가 넘어질 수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이 요셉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잘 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나는 앞으로 문제가 없겠다. 앞으로 나는 이제 이대로만 되면 전혀 살아가는데 걱정이 없겠다라고 하는 그때 오히려 하나님이 이때도 은혜 주시지 않으면 내 삶이 어떻게 될 것인가?
경각심, 위기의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 말씀 앞에 서야 되고 또 내가 겸손의 허리띠를 동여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잘 될 때 오히려 하나님 앞에 말씀을 더 기억하고 겸손하게 허리띠를 동여매는 지혜로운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셉에게 유혹이 찾아왔는데 이 요셉에게 찾아온 유혹을 통해서 유혹이 우리에게 어떻게 찾아오는가를 좀 살펴보게 되면 보이는 것으로 유혹을 합니다. 요셉이 그 외모가 출중했기 때문에 보디발의 아내에게 그 외모가 출중한 요셉이 보여졌기 때문에, 즉 다시 말해서 보디발의 아내가 언제 유혹을 받았는가, 이 유혹을, 죄의 유혹을 받았는가, 요셉의 외모를 볼 때 그러했다라고 이렇게 성경이 소개하고 있고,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도 하와가 선악과를 보니까 이 선악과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해 보이더라 라고 이렇게 합니다. 보기에 너무 좋아 보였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도 성군이라고 이끌어지는 다윗도 언제 죄의 유혹에 넘어지게 되었는가, 이 옥상에 올라가서 거닐다가 밧세바가 목욕하는 것, 밧세바의 벗은 모습을 보고 난 이후에 유혹에 넘어지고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죄가 어디로부터, 유혹이 어디로부터 오는가 하면 우리의 눈에 보여지는 것으로부터 오기 때문에 항상 보여지는 것, 여기에 우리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날에는 미스미디어가 발전을 하고 또 우리에게 영적으로 유익이 되지 않는 것들이 많이 있고, 또 사람들의 옷차림이나 이러한 것들, 그리고 뉴스를 봐도 사람들이 자기가 화가 나서 자기 삶이 어렵기 때문에 어떻게 했다더라 라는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의 눈에 보여지고 귀에 들려지는데, 우리의 눈에 보여지고 들려지는 것들이 다 나를 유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듣고 끝나고 보고 끝나는 것으로 끝나지 않을 수 있다. 이것이 내 삶의 유혹이 될 수 있고 나를 죄의 자리로 이끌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보여지는 것, 들려지는 것들을 우리가 늘 조심하고 그러한 것들을 듣고 난 이후에 내게 영적으로 유익이 되지 않겠다라는 것들이 보여지고 들려지거든 그것을 위하여 기도할 필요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유혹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집요하고 끊임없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유혹을 거절했을 때 이 한 번의 거절로 끝이 난 것이 아니라 날마다 유혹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죄의 유혹은 내가 한 번쯤 믿음에 담대해서 믿음에 무장되어서 물리치고 난 이후에 그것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에 내가 방심할 때, 그리고 내 삶에 어느 순간에 나를 치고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늘 무장해 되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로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의지적으로 이것은 죄가 되고 이것은 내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를 행하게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크게 책망받을 수 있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틈을 주지 아니하고 순식간에 부지간에 우리를 찾아오는 것이 유혹입니다. 요셉이 그 유혹의 순간에 얼마나 급했든지 간에 옷을 벗어두고 도망을 갔다라고 이렇게 성경이 소개하고 있는데, 요셉이 판단하고 대처하고 할 틈이 없이 순식간에 죄의 유혹이 덮쳤기 때문에 요셉이 그 옷을 벗어두고 도망을 갔더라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가 기도해보고 판단해볼 틈을 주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죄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평소에 평안의 때에 하나님 죄의 유혹이 찾아올 때에도 하나님 단호하게 내가 망설이지 아니하고 주저함 없이 죄를 물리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필요가 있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요셉은 어떻게 이 죄의 유혹을 이겨냈는가 한번 살펴볼 텐데, 첫째는 단호한 거절이었습니다. 7절에서 9절에 보면 요셉이 단호하게 이 죄에 대해서 거절했다라는 것이 소개되어 있는데, 이 요셉을 유혹한 사람이 누구였는가 하면 주인의 아내였습니다. 그러면 이 주인의 아내란 말은 자신의 이 생사를 주장할 수도 있는 권력자였다라는 이야기가 되고, 자신의 앞날을 주장할 수도 있는 그런 권력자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호하게 거절했다. 어떻게 요셉이 이렇게 할 수 있었는가? 9절에 보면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이 유혹 앞에서 당신은 남편 있는 여자이고 당신의 남편은 나의 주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양심에 따라서 남편이 있는 여자와 내가 죄를 범하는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은 죄가 된다. 그리고 이 당신의 남편이 내 주인이므로 내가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은 요셉이 자기 양심에 따라 판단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프란시스 셰퍼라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시대의 문제는 절대적 도덕 기준의 상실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왜 끝없이 추락하고 문제가 되고 있는가 하면 절대적인 도덕 기준을 상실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 종교가 없고 특별한 교육을 받지 않았을지라도 자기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이런 양심에 깨어있는 사람들이 양심에 깨어있는 사람들이 생활하는 시대라면 오늘날 이 시대에 내가 좀 어렵다고 해서 내 속에 분노가 차오른다고 해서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남의 생명을 남의 재산을 함부로 하지 않는 그런 시대일 것인데 이 도덕 기준이 상실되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이 도덕 기준이 살아있는 양심의 소리를 들을 줄 아는 사람이었는데 오늘 이 시대가 변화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이 시대에 도덕 기준이 살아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우리 믿는 자들이 먼저 깨어있는 양심으로 양심의 사람은 어떤 삶을 사는가 그들에게 우리의 삶을 빛으로 보여주는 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셉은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습니다. 9절 끝에 보면 하나님 앞에 본인이 범죄할 수 없다라고 하나님께 내가 어떻게 죄를 지을 수 있겠는가라고 이 보디발의 아내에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양심을 따라 행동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내가 죄를 범하면 하나님 앞에 벌을 받고 또 하나님께서는 보지 못하는 부분이 없고 불꽃 같은 눈으로 오늘 내 삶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범죄한다라면 내가 반드시 하나님 앞에 내가 벌을 받게 될 것이다. 내 인생의 징계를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이 하나님에 대한 의식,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요셉은 죄를 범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사람보다 보이지 않지만 내 삶을 감찰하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시고 또 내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를 기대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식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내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되지 하나님의 슬픔이 되고 하나님의 진노가 되어서 되겠는가라는 것 때문에 죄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땅을 살아갈 때 늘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죄를 피하는 것이었습니다. 요셉이 죄의 유혹을 어떻게 물리칠 수 있었는가? 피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유혹할 때 요셉이 이 죄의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그 자리를 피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러므로 보디발의 아내가 사람들을 다 없게 하고 요셉을 자기 집으로 부르는 이런 지능적인 계획적인 죄를 범하려 하고 있는데, 그때에도 요셉이 평소에 이 둘이 있는 것, 그리고 유혹을 받을 만한 상황을 피했을 뿐만 아니라 이 구체적으로 덫을 놓고 기다리는 보디발의 아내에게서도 어떻게 했는가 하면 도망을 쳤습니다. 그러므로 죄의 상황을 만들지 아니하고 내가 이 상황에 가게 되면 죄의 유혹이 오겠다라는 그 상황에 처하는 것을 극도로 조심했을 뿐만 아니라 원치 않게 죄의 상황에 빠졌을 때도 그 상황에서 뒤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옷을 벗어 던지고서라도 도망을 했다라고 이렇게 성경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요셉이 우리에게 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가 가르치는 것은 죄에 대해서 단호하게 첫째로 의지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거절하는 것이고, 그리고 거절해도 안 될 때 그때 우리가 피할 뿐만 아니라 죄의 상황을 피할 뿐만 아니라 죄의 상황에서 우리가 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도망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내 삶에 손해가 있다 할지라도 이 유혹의 상황을 피하고 유혹의 상황에서 도망하는 것이 꿈을 가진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사람의 삶이다라고 이렇게 성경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극도로 혼란한 이 시대에 우리가 정치나 경제나 문화 어디를 봐도 별로 소망이 없어 보이는 이 시대에 우리가 그러나 요셉처럼 요셉의 삶이 끝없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여지고 감옥에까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요셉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 대한 기대, 하나님 주신 꿈을 포기하지 않았더니 그 상황에서 그 나라의 총리로 올라가는 위대한 역사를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이 시대가 어떠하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내게 주신 꿈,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고 믿음의 자녀된 내게 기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기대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기대하시는 대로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요셉의 삶처럼 우리의 삶도 마지막이 아름다운 하나님 부어주시는 복을 받았다라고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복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를 기억하시고 귀한 은혜의 자리에 불러주시며 말씀 주신 거 감사합니다. 오늘 들려주신 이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잘 박힌 못과 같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으로 저희들이 새로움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혼탁한 시대에도 여전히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찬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로 목사님과 장로님 나오셔서 성찬보를